유튜브 끊었고요. 반갑습니다. 자이자스가야 똑같지 뭐. 555개. 너 이번 주에 주간 패키지 하나 안 왔었나? 300개인가 그때. 다음 주 풀이면 555개. 아, 일단 유튜브 끊었고요. 제가 지금 저녁 방송 체력은 딸리는데 힘이 없어요. 예. 힘은 없는데 기분은 좋습니다. 예, 오늘 국야 지난주랑 똑같은 참사가 또 벌어지나 했는데, 그치, 본역이 사건 이후에 연패 갔다가, 예, 오늘은 그래도 바로 일요일에서 연패 없이 끊었습니다. 그것도 올킬로 끊었어요. 오늘도 1, 2, 3, 4번까지 표에 있는 경기 다 들어왔습니다. 예. 와, 씨발. 그치? 그리고 저는 그래도 다 언오버 위주로 찍어가지고 배당도 높잖아요. 린정? 예. 솔직히 오늘 삼성도 역배 찍었어도 됐어요, 제가. 근데 말했잖아. 나는 배당 최소 배당만 맞추면 만족하는 스타일이라서 내 경기 설명할 때도 말했죠. 딴 거 저배당으로 묶을 거면 역배 찍고 아니면 그냥 프렘 찍으면 된다고. 역배도 솔직히 부근했어요. 예. 내가 말했죠. 짜파게티 요리사 전문 삼성 전문가로서 어제 지고 오늘 이기는 게 맞습니다. 근데 어제 두 점 차로 졌으면 얼마나 이뻤겠어요. 예. 제 최초로 일주일 9개 6번 중에 5번 맞추는 기적을 보여줄 수 있었는데, 예. 하, 그건 까비 알론소 하지만 어쨌든 오늘까지 올킬 하면서 일주일 어쨌든 간에 일주일 동안 이번 주는 4폴로만 5번 맞췄습니다. 4번까지 올킬한 거 5번이나 했어요. 예. 거의 말이 안 되는 수준의 확률로 맞췄습니다. 예. 솔직히 오늘 그래서 뭐 좀 소액으로 가라고 말하고도 싶긴 한데 여기 솔직히 이미 손익분기점은 널널하니까 이 좆대로 가세요 오늘도. 예. 뭐 물부 틀려도 마음 편하다 싶은 수준까지 가시기 바랍니다. 뭐 쉽진 않아요. 승패만 있기 때문에. 전 언업충이잖아요. 전 국야도 언업으로 위주로 가는 놈입니다. 물부는 오죽하겠습니까? 예. 크게 자신은 없는데 그래도 맞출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내가 폼이 좋아요. 스스로 자빨하겠습니다. 예. 씨부레 것 스스로 칭찬할게요. 예. 방금 채팅창에서 빨아준 친구한테 퀵비 한 장 줬습니다. 이번 주는 빨려도 돼요. 스스로 존나 잘했다고 자부합니다. 예, 여러 조합 가는 것도 아니고 한 조합씩 가면서 씨발 그것도 뭐 진짜 그 말도 안 되는 맨날 올킬하고 맨날 연승하는 신분들처럼 제가 그 정도는 못하겠지만, 예. 이렇게 하면서도 맨날 이 정도 포스 보여줬다? 이번 주는 합격점을 줘도 무방합니다. 이거 쇼미더머니 나갔어도 합격이. 예. 스스로 칭찬할게요. 또 자이자스가 고맙고, 예. 바로 탑승 적어주고 주간 패키지 많이 애용해 주시고요. 월요일날 가입하면 개꿀입니다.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번 주 정말 잘했고요. 이왕이면 이게 마지막이잖아요, 물부가. 예. 요 마지막 도장까지 깔끔하게 잘 찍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요새 물부, 아니, 그 유튜브에 그런 분들이 또 많아요. 예, 방송할 때 이거 좀 적어달라고. 예, 작년까지 제가 후불제였고요. 그러니까 맞출 때만 정산을 받는 방식이었는데 미정산이 더럽게도 많아가지고, 예, 미정산이 뭐 1년에 몇만 개씩 쌓이니까 씨부레 거 막말로 배농 시즌에 한 달에 100만원도 못 버는 그릉뱅이 새끼인데 제가, 예. 씨발 몇만 개씩 먹튀 당하니까 도저히 그 생계를 유지할 수가 없어서 저도 다른 사람들처럼 고고하게 후불제 하다가 선불제로 바꿨습니다, 올해. 예. 그러면서 이 표 원래 다 적어드렸거든요. 이제 본방 때 1픽만 안 적고 옆에 다 적어드렸는데 그래도 선불제인데 최대한 혜택을 줘야 되니까, 예, 그 선불 표 데이터 구매하신 분들한테만 여기 결론 페이지가 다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방 때는 이제 적어드릴 일이 없어요. 예, 꼬우면은 돈 쓰세요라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또 초심이란네 씨발 하겠죠. 여러분, 제 초심은 씨부랬고 전 중계 BJ 출신인데요. 초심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예. 어쨌든 간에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 예, 결론창 보고 싶으시면은 데이터 구매를 하세요. 멤버십 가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잘 맞추는데 그 정도 쓸 수 있잖아, 얘들아. 인정받고 인정이요. 오늘 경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네들이 귀찮아가지고 적어달라는 거면서 내가 심지어 말은 해주잖아. 그래도 오디오도 안 채우는 건 아니잖아. 니네들이 내 방송을 들으세요. 예. 시청 시간을 늘려보세요, 얘들아. 예. 그치. 근데 초심은 약간 절실하긴 했어. 나 말했잖아. 그 한참 추울 때 라이온즈 파크 가가지고 거기서 캠 키고 거기서 방송 중계하고 있었는데, 그치. 초심은 존나 열심히 살았네요. 지금도 열심히 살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주말에 지금 먹티 안 하고 런 안 하는 게 어딥니까, 여러분. 이 정도면 초심 잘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배농 시즌이었어 봐요, 씨발. 일요일, 토요일날 방송 안 합니다, 여러분. 예. 그냥 표만 깔짝 올려놓고, 예, 런했지. 예. 후, 어쨌든 간에 오늘 경기 가봅시다. 이왕이면은 딱 유종애미 이번 주 이거 물부 한 번만 더 먹으면은 존나 약간 legend of legend 찍을 수 있다. 가자. 오늘 또 새벽에 몰빵 경기라서 이거 보고 잡니다. 예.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있다, 있다, 있다요. 1200개입니다. 방금도 다 할인했어요. 1400개였는데 200개 할인해드렸습니다. 예. 그치, 그치. 남은 시즌 1200개입니다. 딱 뭐 통장에 지금 1097개 남으셨나요? 103개 대출 받아오시기 바랍니다. 절레절레 포스. 예. 자, 이제 진짜 경기 중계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 this is 편집 타임. Let's get it. 예. 아니면 한 3, 4일 기다리던가 시세 1100개로 내려올 때까지. 예. 앤더슨 대 베요. 여기는 근데 알 수 없게 서로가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빠따가 터지거든요. 근데 한쪽만 터져요. 존나 소름 돋게. 예. 양쪽이 터질 만한 사이즈를 왁구를 갖추고 게임을 하는데도 한쪽만 터집니다. 내일도 베이오 대 앤더슨. 솔직히 말해서 지금 앤더슨이 말이 안 되는 피칭 중이거든요. 두 경기에서 방어율 0 1순 있어요. 뭐 상대를 족밥들 만나고 했으면 찍을 수 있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7무 7무입니다. 5무 5무가 아니에요. 7무 7무예요. 7이닝 무실점을 두 번 했어요. 앤더슨이? 우리가 알던 그 달러 앤더슨이? 7무 7무를 냈다? 이 새끼는 노히트한 볼랑코보다 더 세금을 내야 됩니다. 오늘 손주영이 개 털리는 거 보셨죠? 깜냥이 안 되는 새끼가 제로를 찍고 있다? 혼나야 됩니다. 아이쿠, 근데 씨발 같은 자완이네? 평행이론. 예. 하, 현실적으로 보스턴 펜웨이 파크에서까지 버티긴 어렵다. 그치? 옛날에 콜로랑 다저스 있던 앤더슨 맞죠? 예.
그래서 나는 개인적으로 혼주를 내주고 싶다. 예, 보스턴의 물론 빠따가 지금 쓰레기 of 쓰레기입니다. 보스턴 하위 타선 보면은 칠 새끼가 없어요. 사실 상위 타선도 칠 새끼가 없습니다. 빠따 그르지 빼그르지 끄르지 뜨르지 흐르지. 예. 하지만 백두, 예, 펜웨이 파크는 칠만하다. 이거 베어도, 예, 솔직히 말해서 평타 이상은 쳐줘야 돼. 사실 올해 에이스 피처입니다. 보스턴에. 소름 돋지만 보스턴의 1선발이에요. 화가 나지만 그만큼 투수가 없으면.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래도 보스턴 쪽에 약간 좀 스마일을 해줘야 되지 않나. 예, 보스턴 쪽에 편을 좀 들어줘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은 합니다. 예. 배당이 근데 맞대가리가 저 끝이도 없네요. 버러지 싸움이라서 그런가? 예. 저러면은 근데 배당이 너무 맛이 없어요. 혼은 내주고 싶은데, 예. 지금 맴매 손으로, 예. 그냥 내가 혼낼게요, 씨부레. 예. 그치. 저러면 맛이 없어요. 보스턴이 고배당을 줬으면 보스턴을 갔습니다. 하지만 but 정상적인 배당이다? 그냥 차라리 천사 프렘 보고 안 찍는 게 낫습니다. 예. 정신건강에 해로운 경기예요. 에인절스 대 보스턴. 지금 보스턴은 좀 조금만 강한 팀 만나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배당은 보스턴이 정배 받는데 흐름이 좋은 팀. If I 가정법대로 예를 들어 캔자스 시티 요런 애들 만났을 때 역배 찍으면 지금 개꿀다리 팀이거든요. 그것도 원정 갔을 때. 예. 예. 진짜 십스턴이 집 떠나면 제가 봤을 때 개 못할 것 같습니다. 느낌 왔어요. 예. 그래서 이 경기는 천사 프렘만 보고 패스. 예. 자, 또 시험대에 들게 합니다, 저를. 자, 조츠버그 경기를 간다면 또 틀릴까? 휠러 대 켈러 못 참겠습니다. 이거는 휠러가 이겨야 돼요. 딱 1승하기 좋은 타이밍입니다, 여러분. 지금 휠러가 이번 시즌 존나 잘 던지고 있는데도 팀이 마치 산체스 마냥 버렸어요. 세 경기에서 승리 없습니다. 존나 잘 던지고 있는데 1점대 친구 1점대를 찍고 있는데 20K에 승이 없어요. 유독 휠러가 나왔을 때 득점 지원이 없습니다. 이 새끼도 약간 산체스랑 지금 뭐 듀오 됐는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이래졌어요. 그래서 피츠전이다. 내일도 잘 던질 수 있습니다. 제 말했죠. 피츠버그는 이런 우한 압도적 구위형 피처한테 그렇게 강한 팀이 아닙니다. 예. 근데 내일 또 미치 켈러 가장 최근 경기에 코어스로 세탁은 했지만, 예, 그건 홈이고요. 홈에서 나오는 켈러랑 원정 켈러 다릅니다. 예. 뭐 물론 필라가 특히나 또 이런 파워 피처 상대로는 또 항상 말하죠. 슈와버, 하퍼 단순 무식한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필라가 이겨야 되는 경기인 건 맞거든요. 휠러 첫승 타이밍. 과연 이것도 피츠가 뒤집어낼 수 있을지 후반에. 피츠가 이긴다면 후반 불펜에서 역전하는 사이즈거든요. 하지만 제가 필라를 가는 순간 별로 어려울 것 같진 않네요. 이 버러지 같은 새끼들. 예. 와, 이 조츠버거는 정말 저랑 사대가 안 맞아요. 시울에. 그래도 필라 승을 보겠습니다. 이거 소리 듣고 피츠 역배 찍을 이 족같은 피뿡이들은, 예, 쏴리 지르시고요. 예. 솔직히 말해서 4대 안 맞지만 진짜 이번엔 필라가 이길 것 같다. 예. 휠러 대 켈러는 할만하다. 예. 서로 상성적인 것도 그렇고. 예. 일단 들어오신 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보내주면서 쪽지. 오늘도 장사가 잘 됩니다. 지금 밀워키가 약간 미친놈 포스긴 해요. 예, 사실상 올해 약간 리빌딩 시즌이었는데 리빌딩을 하면서도 지금 빠따가 미친듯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오버 요정이에요. 매 경기 지금 다득점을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리즈도 2경기 연속 11득점. 미친놈처럼 때리고 있어요. 예. 근데 그나마 옐리치가 약간의 부상을 당했고 주축 젊은 타자들이 다 지금까지 우완 조금 어줍잖은 구위형 피처들은 다 털었어요. 어떤 팀을 만나든. 근데 이 밀워키의 폭주를 막을 수 있는 남자, 밀워키 출신의 에이스 피처 코빈 번스, 여기밖에 없습니다. 이 족같은 폭풍 네가 끊어야 됩니다. 그리고 볼티모어 sweep을 당하지 않습니다. 예. Never never lose 해요. 예. 조스턴 새끼들 sweep 당할 때 볼티모어는 sweep을 당하지 않습니다. 예. 번즈는 애초에 작년에 시즌 초부터 밀워키를 떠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 예. 빨리 트레이드 시켜달라 그랬는데, 예. 그치. 딱히 뭐 팀에 애정은 없습니다. 번즈 입장에서 밀워키 상대로 약간 아름다운 친정은 아니에요. 어차피 뭐 밀워키 홈도 아니고 뭐 볼티 홈이기 때문에 별 상관도 없고요. 내일 일단 이 밀워키 솔직히 너무 많이 쳤어요. 최근에 너무 많이 쳤기 때문에 내일은 번즈가 한번 이 폭풍을 좀 잠재워줘야 될 필요가 있고, 어차피 볼티도 불펜은 좋습니다. 김브랄 제외하고. 예, 제일 뒤에 새끼가 불안하긴 한데 내일은 리드, 솔직히 레아 정도는 볼티도 한번 응집해서 패면 팰 수 있어요. 레아 1점대인 거는 띠껍습니다. 네. 솔직히 말해서 한 번은 혼내줄 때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볼티 승 쪽을 보도록 하고요. 배당이 근데 좆같이도 맛이 없네요. 씨발, 심지어 그 워치프리까지 걸려있어서 나도 무섭긴 한데 어쩔 수 없이 이긴다면 시원하게 이긴다는 마인드로 마헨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콜로 대 토론토. 오늘 제가 1회 밀어내기 이후에 바쇼가 말루포를 치는 걸 보면서 역시 토론토 마헨 개꿀, 20안타 친 다음날에 원정 콜로 절대 못 치죠 하면서 여유롭게 간 줄 알았는데 제가 5대3까지 보고 잤거든요. 6회. 예. 깨니까 그대로 5대3이더라고요. 좆같습니다. 존나 화가 나요. 왓츠프리가 말 그대로 무료 중계죠. 예. 니들 유튜브에서도 볼 수 있어요. 생중계. 예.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띠꺼울 정도로 토랭이가 마헨을 찍긴 찍었는데 존나 결과 과정이 좆같다. 결과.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과정이 좆같고 결과도 좆같은 새끼들보다는 과정이 띠꺼워도 결과를 내주는 새끼들이 착한 친구들이에요. 유강남 보세요. 씨발 1사발로 3볼 노 스트라이크에서 병살 치잖아요. 이 과정도 결과도 없는 새끼. 예. 하지만 but 우리 정보근이 2-4-1-2로에서도 안타 쳐주잖아요.
시부레 끝. 예. 토론토 그래도 어제 결과값 내준 새끼들이기 때문에 빨겠습니다. 내일도 홈바리오스 홈바리오스 나오고요. 상대는 올해 지금 가장 최근 경기는 솔직히 말해서 억까긴 합니다. 애리조나전은 솔직히 실책 때문에 무너진 거긴 한데 그래도 올해 방어율 폭주하고 있는 후리랜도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홈바리오스를 믿어줘야죠. 토랭이 그래도 어제 못 친 거 오늘 쳐야죠. 멤버 와꾸를 보세요. 씨발 뭐 비셋, 스프링어, 불개주 죄다 1월달에 치고 있는 게 말이 됩니까? 그 새끼들이. 예. 뭐 메츠인가요? 요새 메츠는 잘 칩니다 여러분. 예. 씨발 어이가 없는 라인업인데 후리랜드 상대로는 좀 잘 쳐주지 않을까? 이거는 토론토 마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도 딱 2점 차 내줬지만 뭐 오늘도 그 정도는 해주지 않을까. 예. 켄자가 올해 승률이 좋아요. 예, 오늘 경기도 어제 경기죠. 어제 경기도 순수 빠따로 두들겨 패서 이겼습니다. 예. 켄자가 무서운 팀이에요. 근데 유일하게 약점은 불펜. 어제도 똥줄승으로 이기는 거 보세요. 씨발 마지막에 나오는 게 맥아더 장군. 예. 혼줄을 내주고 싶죠. 불펜이 cute cute cute합니다. 이 정도면 내가 봤을 때 트레이드 마감 때 불펜 좀 사야 돼요. 예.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이 팀의 에이스 피처 라간스. 솔직히 말해서 올해 라간스 작년 말부터 해서 지금 켄자 이적하고 나서는 굉장히 레벨이 많이 업그레이드되는 투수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근데 켄자가 정배받는 건 좀 띠껍긴 하네요. 메츠 상대로. 예. 심지어 메츠가 홈인데. 예. 약간 역겹긴 한데 그만큼 라간스가 위력적이다. 켄자의 빠따도 위력적이고. 솔직히 말해서 호세 보또 이 새끼는 좁힐 수 있거든요. 예. 근데 켄자가 좀 많이 치긴 했는데 어제 메츠도 많이 쳤으니까. 아, 근데 이건 좀 역겹긴 해요. 나는 켄자가 역배면 찍어줄 생각을 했거든요. 예, 나 켄자 요새 잘한다고 인정하는 사람입니다. 예, 휴스턴이랑 상대할 때 헌터 브라운 1회 9실점 하는 거 박살나는 거 봤잖아요. 켄자 무서운 팀이에요. 하지만 but 니네가 정배를 받는다? 마치 롯데가 정배받는 기분이잖아요. 한화가 정배받는 기분입니다. 한화 시즌 초에 잘한다고 정배 받자마자 귀신같이 지금 미친듯이 씨발 연패하면서 나락으로 떨어졌죠. 류페페페페페 류페페페페 하는 중이죠. 예. 족밥 새끼가 조금 잘한다고 띄워주면은 고3병 드립 치는 순간에 바로 심해로 들어가서 물고문 당하고 뒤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좀 띠껍다. 예. 띠꺼움이 없다 싶으면 켄자성 찍으시고요. 저는 띠꺼워서 못 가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샘프 대 템파. 샘프가 오늘 너무 많이 냈어요. 샘프가 두 자리 수득을 했다? 내일 좆됐습니다. 하필 스넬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언젠간 올라옵니다. 스넬은 제가 말했죠. 이번 시즌을 시작을 늦게 했기 때문에 계약이 늦어지면서 지금은 몸이 완벽한 상태가 아니에요. 저번 등판도 rehab 등판도 안 하고 올라온 거다. 무조건 제구가 될 수가 없다. 예. 근데 이거를 한두 경기, 두 경기째에 정신을 차릴지 세 경기에 정신을 차릴지는 자기 몫입니다. 무조건 한 달 안에는 돌아와요. 작년 포스로. 이제부터 몸을 풀어가니까 현장, 그러니까 남들보다 지금 한두 걸음이 느릴 뿐이에요. 걸음이 느린 아이입니다. 예. 맨발의 기봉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예. 현실적으로 스넬이 내일 정신을 차릴지 그 다음날에 정신을 차릴지 몰라요. 근데 이런 로또성 피칭하는 새끼를 믿을 순 없죠. 심지어 상대도 친정팀인 템파베이. 그리고 상대는 엠스트롱이 또 오프너로 나옵니다. 제가 말했죠. 암스트롱 이 새끼 오프너로 나오면 걔 병신이라고 무조건 쳐맞는다고.
그리고 아마 롱 릴리프로 알렉산더가 다시 call-up이 됐더라고요. 아마 알렉산더가 붙지 않을까. 예. 내일도 구조상으로 샘프가 유리는 한데 스넬이 배당값을 할 인물은 아니다 지금. 그러니까 스넬이 무너졌을 때 어지러운 싸움을 가면은 장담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but 암스트롱 플러스 알렉산더보단 낫겠죠. 예. 근데 샘프가 오늘 너무 많은 점수를 냈다. 이것도 맞대가리가 없는 경기다. 굳이 찍으면 샘프가 낫지 않나. 예. 미네 대 디트. 어이구야. 그치, 어지럽네. 켄자한테 개털린 오버. 그지만 다저스한테 세탁을 했고요. 플레어티 이 새끼는 오클랜드한테 털렸습니다. 사람 새끼가 아니에요. 예. 그때 갤로프한테 홈런 쳐맞고 3루타 쳐맞고 씨발 자전거 태우기 직전까지 갔었는데. 예. 병신 같은 새끼. 오클랜드한테 털리는 게 어떻게 사람 새끼인가요? 그것도 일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지난주에. 그치? 멍청한 새끼. 예. 현실적으로 세탁대전인데 이거 오늘 더블헤더 보신 분들 있을지 모르겠지만 1차전 미친 경기 했습니다. 예. 전 맥킨스트리 한 명이 게임을 지배해버렸어요. 예. 진짜 거의 오지배급으로 지배했습니다. 실책으로 3점 주고 게임 터지니까 그 새끼 야수인데 투수로 올려가지고 3런 쳐맞고, 예. 마이너스 7점 플레이. 기똥 찼어요. 예. 현실적으로 미네가 아까 양키스도 그렇지만, 예, 미네랑 양키스랑 더블헤더를 둘 다 먹어버렸거든요. 양심 없게. 원래 더블헤더 1승 1패씩 나눠 먹는 게 그들만의 룰인데, 예. 둘 다 2승씩 해버려가지고 미안미안해 하면서 한 경기 져줄 때가 됐거든요. 근데 졸라어티 가지고 승을 찍기에는 내일도 참 어지러운 경기가 많다. 예. 그래도 디트로이트가 불펜은 있으니까, 그 불펜도 어지럽긴 하지만, 예. 미네보단 낫잖아요. 예. 디트 승 찍겠습니다. 심지어 디트가 정배라고 하더라고요. 아주 놀라운 소식이죠. 아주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근데 애틀란타 대 마이애미, 오늘 갑자기 애틀란타가 뜬금없이 1득점 하면서 져버렸습니다. 존나 얼탱이가 없었어요. 예. 내일도 모튼 대 루자도는 선발 또이또이합니다. 루자도가 양키스한테 쫄아가지고 개같이 볼질하긴 했지만 뭐 애틀란타도 마찬가지긴 해요. 근데 같은 지구니까 얘들은 그나마 많이 봤어요. 예. 쫄 정도까지는 아니다. 그냥 애틀이 잘 쳐야 되고. 그래서 나도 원정 모튼 별로 신뢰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매치전 털렸기 때문에 세탁은 좀 하지 않을까. 예. 기대는 하지만 설마 마이애미한테 근데 역패하겠습니까? 저 3승 12패 승률 2할 턱걸이 새끼들한테. 예. 설마 연패까지 하겠습니까? 어제랑 마찬가지. 어제도 <laughs> 이 병신 같은 짓거리 하다가 애틀 일반승 하나 부러졌는데, 예. 똑같은 마인드입니다. 예. 설마 지겠냐 애틀이. 예. 한 경기는 더 이기겠죠. 예. 애틀 승 정도는 보는데 오늘도 만약에 마이애미한테 진다? 그 여파는 감당을 할 수가 없다. 예. 희대의 조리돌림 당합니다. 합법이에요. 그다음 클블 대 양키스, 앨런 대 코르테스. 코르테스 자완 똥볼러 새끼가 가장 최근 경기 8이닝 무실점을 찍고 왔습니다. 물론 상대는 개 저밥 새끼들이긴 했지만, 예. 현실적으로 혼날 때가 됐어요. 이 pitch clock이 도입되면서 코르테스는 위력적인 투수가 아닙니다. 예. 현실적으로 클블이 좀 자완 상대로 빠가사리 팀이긴 한데 그래도 할만해요. 불펜 아꼈잖아요. 처발리는 경기들. 예. 현실적으로 불펜 소모 오늘 더블헤더 2승하면서 양키스가 더 크고 빠따는 무섭긴 한데 앨런 같은 친구들 또 저지 스탠튼 보면 질질 쌀 수도 있죠. 하지만 but 코르테스는 깔만하다. 예.
역겹긴 하지만 클블이 그래도 불펜 쏟아붓고 하면은 sweep은 막으려고 좀 발악을 하지 않을까. 예, 요거는 클블 뿌렌 정도 보겠습니다. 예. 코르테스가 두 경기 연속 잘 던지는 거는 용납할 수가 없어요. 하비에르 대 이발디 웅장한 매치네요. 1점대 매치. 오늘 그나마 그 누구냐 볼랑코가 세금 좀 내나 싶었는데 초반에 가차없이 그것마저도 걷어들였습니다. 세금 납부하러 왔어요 하고 금액을 작성하는데 탈세를 거기서 한번 더 했습니다. 지금부터 4월 30일까지면 풀 패키지 1200개입니다. 아주 저렴하죠. 어쨌든 간에 이 경기는 둘 다 웅장한 매치예요. 둘 다. 근데 이 새끼들은 뜬금없이 잘 터져가지고 이 휴스턴 텍사스 서로 만날 때마다 서로한테 좀 뜬금없이 터져요. 내일도 한 명 정도는 터질 수도 있다고 봅니다. 저는 근데 그래도 하비에르 이발디 중에서 둘의 뭐 솔직히 쳐맞는 거나 이런 거 버티는 건 비슷한데 순수하게 안정감은 그래도 이발디가 좀 더 있지 않을까 싶어서 텍사스 프렌 정도 보겠습니다. 아, 또 1200개 감사드립니다. 거마치. 아까 은노운이부터 바로 보내주면서 뚜뚜뚜뚜 두루뚜뚜뚜뚜. 하비에르는 안타는 존나 안 맞는데 볼질은 존나게 해요. 예. 가끔 가다가 내가 휴스턴 승이나 언더 같은 거 찍었을 때 볼질하면 약간 화가 나지. 근데 맞지를 않아. 거의 쳐맞는 걸 잘 안 하니까. 약간 맥킨지, 하비에르 이런 친구들이 고점 찍을 때 공이 굉장히 좋아요. 예. 그 대신에 쌀 때 한 번에 싸서 그렇지. <laughs> 신시대 텍사. 오늘 경기 보면서 솔직하게 크로세가 2회 5점 줬을 때 핫삭이 못 이긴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5점은 절대 못 넘는다 생각했어요. 2점도 빡세다 생각했는데 진짜 빵점으로 끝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정말 큰 문제가 뭐냐면 내일도 애시크래프트가 상대면 누가 점수를 낼 수 있을까가 되게 고민스러운 타선이에요. 타선 중에 도저히 단 한 놈도 사람 새끼가 없어요. 끔찍합니다. 그나마 좀 중심 타선에서 바꿔 해결해줘야 할 그나마 몸값 있는 로버트나 히메네즈도 없어요. 와, 지금 타선이 거의 뭐 진짜 답도 없는 수준입니다. 점수를 생산을 해낼 수가 없을 정도의 타선이에요. 애시크래프트랑 소로카나 뭐 특히 애시크래프트가 작년에 화싹 상대로 한번 안 좋은 추억이 있긴 한데 그때 폼 한창 안 좋을 때 만난 거고. 근데 엔간하면 세탁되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화싹한테 선발이 2점 이상 주면 그 새끼가 병신입니다. 예, 진지하게. 사실 소로카는 그래도 뭐 잘 던질 수 있는 고점은 있는 친구예요. 뭐 신씨가 자주 본 적도 없기 때문에 뭐 잘 던질 수도 있죠. 근데 뭐 네가 잘 던지면 이길 수 있는 팀인가요? 화싹이 득점 지원도 없을 거고 불펜 방어 거의 98%인데. 그럼 화싹은 지금 진짜 엔간하면 반대 찍는 게 맞아요. 예. 아, 근데 신시도 생각보다 못하는 게 어제 솔직히 한 이닝만 점수 난 거잖아. 신시도 생각보다 못해요. 예.
근데 나는 크로셰는 그럴만하다 생각해. 어제도 봐봐. 5실점 하면서도 그 와중에 삼진 10개 잡잖아. 예. 어제 구속이 좀 덜 나왔어요. 평소보다. 벌써 퍼졌나 싶을 정도로. 예. 이해가 안 갈 정도로. 이 새끼 벌써 맛이 갔나 싶을 정도로. 예. 갑자기 구속이 좀 안 나오더라고요. 예. 아, 근데 그런 크로세를 상대로도 완벽한 지금 hitting이 안 됐기 때문에 신시도 항상 말하죠. 홈 신시, 그레이트 아메리카 볼파크에서 나오는 신시는 잘 칩니다. 약간 쿠어스에서 나오는 콜로 같은 친구들이. 하지만 but 집 나온 신시는 이 새끼들도 빠따 집에 약간 그 용왕님 간메타로 토끼 간메타로다가 집에 빠따 놔두고 온 친구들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참 정말 맛대가리가 없을 것 같다. 족같다. 아, 진짜 굳이 찍으면 이것도 신시긴 한데 화싹 반대라서 그냥 명분은 그거밖에 없어요. 내일 뭐 애시크래프트라서 잘 던질 것 같다, 소로카를 털 수 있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화싹 반대라서 신시가 이길 것 같습니다. 그것뿐이에요. 그 정도로 화싹은 답이 없어요. hustle도 없어요. 장상 말하잖아요. 못하는 주제에 hustle도 없습니다. 못하는 새끼들이면은 그러니까 잘하려고 하는 척이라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것도 없어요. 화싹은 제 기준으로 좀 실격 미달입니다. 평균 기준 미달이에요. 마이애미 오클보다 못해요. 일단 쪽지 보내주면서 똥 매치가 나왔네요. 우드 대 윌리엄스. 이게 병신 매치인데 다른 팀이랑 만났으면 둘 다 서로 반대를 찍었을 와꾼데 쪽지 보는 법은 쪽지 함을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성님. 예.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네요. 쪽지를 어떻게 보냐뇨. 쪽지 함을 가서 보시면 됩니다. 혹시 유튜버신가요? 예. 그렇지. 아프리카 그 아이디 클릭하시고 내 쪽지함 누르시기 바랍니다. 야야야야야야. 일단 보내드렸고, 야, 진짜 반대만 찍고 싶은데. 예, 진짜 걔 병신 매치죠. 트레버 윌리엄스 진짜 2승에 2점대가 말이 안 되긴 해요. 예. 그치. 최근에 샘프랑 붙었었던가 맞죠? 그때 제가 아마 스넬 대 윌리엄스인데 그 워싱턴 역배를 갔을 겁니다. 오버가 없어가지고 아마. 오버가 있어서 오버를 갔다 맞다. 예, 그치. 그때 주중이라 가지고. 근데 윌리엄스 생각보단 잘 던졌어요. 물론 맞긴 맞았지만. 윌리엄스가 생각보다 팔각도가 원래 저렇게 뒤쪽 옆에서 나오는 투수였나 싶을 정도로 옛날에 내가 피치에서 던졌을 때 기억하던 윌리엄스랑 팔각도가 좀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예. 근데 뭐 cute하긴 한데 그래봤자 족밥입니다. 똑같아요. 똥볼로인 건 똑같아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뭐 둘 다 칠만한데 예, 얘네들 빠따한테 뭘 기대합니까? 못 칠 수도 있죠. 점수 나는 거 보세요. 1, 2차전 둘 다 2대1 3대1. 뭐 투수가 병신이면 뭐합니까? 빠따도 병신인데. 예. 현실적으로 이런 쓰레기 게임은 오늘 예. 그치, 첫날인가 그치, 워싱턴 프렌 오늘도 워싱턴 승 두 번 연속으로 워싱턴 쪽으로 가서 둘 다 맞췄어요. 병신 매치 세 번은 못 맞춥니다. 제가 항상 말하죠. 작년까지 예를 들어서 켄자 대 디티 이런 거. 예. 병신 매치 3연장은 안 돼요. 예, 못 맞춥니다. 이 경기는 패스하는 게 나아요. 예. 그치. 병신의 법칙에 의해서 이 경기를 두 번 연속 맞췄다? 3연전이다? 세 번째는 절대 못 맞춥니다. 예.
그 다음에 컵스 대 시애틀. 카스티요가 지금 안전모송님께서 이번 시즌 3경기 연속으로 콜스 못 찍고 3패입니다. 근데 귀신같이 또 개 터지진 않아요. 3경기 연속 4실점씩만 했습니다. 5-4, 5.24, 5-4. 6이닝도 못 먹었어요. 그리고 4실점씩 했습니다. 뭐 그렇게까지 뭐 공에 문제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 확실히 좀 뭔가 아다리가 아까 집중타나 장타 이런 게 조금 아직까지 완벽한 느낌은 아니다. 그치? 안전모 지금 모자 거꾸로 썼습니다. 지금 좆됐어요. 힙지만 됐거든요. 그래서 구위는 당연히 아사드보다 카스티요가 좋습니다. 헤이지만 but 어차피 시애틀은 못 치면 못 칩니다. 누가 와도 못 쳐요. 뭐 이마나가가 그게 의미가 없어요. 사실 아사드 똥볼러긴 한데 시애틀이 뭐 잘 칠 것 같이 생기진 않았어요. 시애틀도 약간 단순 무식형이기 때문에 이런 똥볼러들 오히려 치기 어렵습니다. 내일도 사이즈는 컵스가 괜찮은 것 같아요. 뭐 불펜 싸움 간다고 시애틀이 압도하는 것도 아니고 순수 빠따는 컵스가 나은 것 같은데 시애틀 특유의 늠약으로 오늘도 생각보다 컵스가 도망은 못 갔죠. 예, 비벼는 지는 귀신 같은, 예, 족 같은 느낌. 예. 카스티요도 멕시코 사람 아닌가? 둘 다 멕시코 친구죠 그러면. 예. 뭐 비슷하게 생긴 이유는 있겠지. 고향이 같으니까. 예. 지율씨 반갑습니다. 투폴 신청이요? 이번 시즌 처음 오시나요? 예, 선불제로 바뀌었습니다. 예. 그냥 표를 받으시면 되고요. 예. 야야야야야야. 그래서 이 경기는 컵스 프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앵무 대 애리조나. 야, 사실 잭 갈렌 대 마이콜라스면 잭 갈렌의 손을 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에리 대 앵무가 제가 항상 말하죠. 이 새끼들 은근히 맨날 빠따로 비빈다고. 쓸데없이 이 새끼들은 접전이 많아요. 예. 쪽지로 갑니다. 그 번호 투폴 가실 거면 앞에서 번호 순대로 1번, 2번 가시면 됩니다. 예. 그래가지고 이거는 갈렌인데, 또 홈에서 나오는 잭 갈렌 거의 언터처블 피처거든요. 사이영상 피처긴 한데 갈렌이 콜스풀 찍어도 후반에 무슨 사고가 날지 모른다. 그리고 마이콜라스 개 족밥처럼 보이지만 의외로 잘 던집니다. 결과값만 봤을 때는. 솔직히 공 던지는 거 보면 이 새끼가 왜 잘 던지지 싶거든요. 구속도 150 초반도 간당간당한 데다가 거의 직구 커브 투툴인데, 예. 기껏해 직구 슬라 커브 3툴이라고 봐도, 예. 그냥 씨발 막말로 우완 리치일급인데 이 새끼를 왜 못 털지 싶은데 생각보다 잘 던져요. 예. 그래도 나름 에이스급 피처입니다. 예. 현실적으로 에리승이 낫긴 한데 이 또 앵무새 또 후반 저력이 나올 수 있는 경기다. 예. 그러니까 굳이 찍으면 에리 그래도 갈렌이 낫죠. 예, 안정감은. 예, 안정감은 없어도 폭발력이 미친놈이긴 하니까. 예. 그 다음에 썬나베. 아이구야, 오늘 국저서 애긴 했는데 생각보다 점수가 안 났어요. 예, 월드론데 스톤인데. 예.
내일도 다르비슈 대 팩스턴은 또이또이합니다. 근데 팩스턴이 사실 구속이 구위나 이런 게 전성기에 비해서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그래도 이번 시즌 아직까지 잘 버티고는 있지만 옛날 같은 포스는 아닙니다. 옛날처럼 막 삼진 존나 잡고 찍어 누르는 그런 느낌은 아니다 보니 그래도 다저스가 팩스턴 나온 경기는 다 이겼어요. 예. 그래도 뭐 운빨이라도 존재하니까. 다르비슈는 봐봐 승이 없잖아. 예. 운빨도 중요해요. 예. 뭐 다르비슈가 특히 저번 경기 컵스한테 털렸기 때문에 세탁을 해야 되거든요. 다저스 상대로 다르비슈는 잘 던져요. 근데 팀이 못 이길 뿐입니다. 샌디가 다저스 상대로 맨날 매년 예, 승률이 5할을 넘긴 적이 없어요. 최근에. 예. 항상 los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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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고 losing이죠. 예. 그래서 이것도 뭐 굳이 따지면 다저스 승이긴 한데 그것만 바라보고 가기에는 메리트가 크게 있어 보이진 않는다. 예. 선발 싸움도 또이또이해요. 그리고 이닝을 더 먹어줄 수 있는 건 다르비슈입니다. 예. 팩스턴은 제가 봤을 때 7이닝 못 가거든요. 예. 현실적으로 이거는 생각보다 비슷한 싸움이다. 다저스 승 찍던가 핸디 찍을 거면 차라리 샌디 풀앤이 낫단 마인드입니다. 예. <coughs> 자, 여기까지 예, 열변을 토했고요. 나다 싶으면 빠딱빠딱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주 뭐 주간 패키지 미리 싸놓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예, 친절하게 적어드리고요. 예. NADA다 싶으면 빠딱빠딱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일요일이니까 칼퇴근해야 되거든요. 제가. 예. 빠딱빠딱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